안녕하세요, 김에큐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다얼유에서 지원해주신 쿨 육십입니다. 이 키보드는 이름처럼 육십 배열이며 최대 팔 케이 polling rate를 지원합니다. 또한 발로란트 유저라면 꼭 필요한 rapid trigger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무게가 단 사백삼십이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 제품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키보드 본체, 연결 케이블, 그리고 휴대용 스트랩, 또한 키캡 리무버와 여분의 스위치, 책상 정리를 위한 접착식 케이블 클립과 케이블 타이, 마지막으로 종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건 소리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이제 설명은 끝났고 발로란트 플레이에 들어가기 전에 rapid trigger 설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설치형 소프트웨어와 웹드라이버 접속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먼저 rapid trigger 탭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키를 선택한 뒤 입력 지점 세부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조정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최초 입력 지점, rapid trigger, 그리고 dead zone 설정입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해체 지점을 개별로 설정하거나 해체 지점과 재입력 지점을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권장값 이내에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리며 너무 낮게 설정하면 오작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rapid trigger 설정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직접 게임에서 어떤 느낌인지 발로란트 플레이로 확인해 보시죠.
딱하고 충전이 필요하다. 시야차
재장전 중.
죽어라. 제거했다. 그림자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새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새 처치. 한심하고 어디 도망쳐봐라.
이렇게 해서 다얼유 COOL 육십 Rapid Trigger 키보드를 이 주 동안 사용해봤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Rapid Trigger가 오작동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했고 확실히 사기 기능이란 걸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면서도 가격이 단 삼만 구천 원이라는 점이 정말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육십 배열이다 보니 영상 편집이나 다른 작업을 할 때 조금 불편함을 느꼈고, 또한 한국어 각인이 없어 키 자판을 잘 외우지 못하신 분들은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 주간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김에큐였습니다. 하, 이제 편집해야 되네.